오늘 주신 말씀에서 예수님이 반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라. 사람에게 영광 받으려고 거리에 나가서 나팔 불면서 구제하는 일 하지 말아라. 기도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고 인정받으려고 큰 거리에 나가서 회당에 많은 사람이 모인 회당에 나가서 기도하기를 좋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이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다 갚아 주실 것이다. 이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꼭 그렇게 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자기가 더 얼마나 의로운지, 경건한지, 얼마나 기도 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얼마나 구제 생활을 잘하고 있는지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마음들이 컸습니다. 사람에게는 몇 가지 의식이 있습니다. 첫째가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 하고 사람들의 시선을 끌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둘째, 좋은 말만 듣고 칭찬받으려는 의식이 있습니다. 자기 행위를 통해서 자신은 좋은 말만 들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사람이 살면서 어떻게 좋은 말만 듣고 살 수 있겠습니까? 셋째, 무엇이든지 나의 유익을 먼저 계산해보고 생각하는 그런 의식이 있습니다. 성경의 비유 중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있습니다. 강도를 만난 사람이 가진 것 다 빼앗기고 피투성이가 되어 쓰러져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길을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이 또 사회에서 인정받고 성전에서도 특히 대우받던 레위 사람 역시 보게 됩니다. 그런데 못 본 채 하고 지나쳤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천대하고 멸시하던 사마리아인이 지나가다가 그 강도 만난 사람, 죽어가던 그 사람을 위해서 자기 돈까지 내어주면서 돌보아주고 약을 사주고 의원에게 데려가고 그를 살리기 위해서 희생적으로 도와주었습니다. 왜 여러분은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그냥 지나쳤다고 생각하십니까? 자신들에게 돌아올 이익보다는 오히려 돌봐주다가 해를 당하거나 불이익을 당할 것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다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한 사마리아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나에게 돌아오는 이익이 무엇일까 보다는 한 영혼의 생명을 중요하게 먼저 여겼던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코람데오라고 말합니다. 라틴어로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참된 신앙이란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의 이 마음을, 나의 이 믿음을, 내가 드리는 기도를, 내가 드리는 봉사를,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이 정성을 하나님이 아시면 됐지, 그거면 됐어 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다. 하나님은 다 아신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 생활의 가장 확실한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믿어지지 않고 의식되지 않기에 하나님에 대해서 신경 쓰고 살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독교인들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느껴지고 하나님이 의식되고 분명 내 마음에, 내 영혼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더 하나님을 생각하고 의식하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사람을 의식하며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지가 제일 중요하고 그것을 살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살지 말라는 것이죠. 또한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이 모든 삶의 표준인 양 이기적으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은 잘못 살고 있다고 판단하면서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것이죠. 팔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다 아시느니라. 하나님은 하늘에서 모든 것을 다 지켜보시고 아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의 내면까지, 우리의 속마음까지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억되는 사람, 모든 것을 다 지켜보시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사람에게 보이려고 살아간 바리새인들이 가졌던 삶의 모습에는 어떤 것이 있었나요? 자신들의 생각이, 자신의 판단이 모든 세상의 표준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은 자신들의 판단이, 생각이 모든 삶의 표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잘못 산다고 판단하고 다른 사람은 문제 있다고 비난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 너는 비판하면서 비판받는 것은 그렇게 싫어하는 너희요. 너희가 비판받지 않으려면 너희 먼저 비판하지 말라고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려 하십니다. 하나님이 다 아신다. 그 하나님이 다 갚아주신다. 육 절입니다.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 장의 고넬료는 경건하여 온 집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고 사도행전 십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넬료를 판단하시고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성경은 판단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누구도 함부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혹시 사람들이 좀 몰라주더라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수 있는 그런 믿음 생활을 가꾸어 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식한 것이 아닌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에 보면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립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와서 당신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전해줍니다. 그러자 히스기야가 성전으로 올라가 눈물 콧물 흘리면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 왕이 그렇게 전해주고 자기가 살던 성읍으로 돌아가는데 성읍도 채 가기 전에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빨리 돌아가라. 그리고 이사야에게 히스기야 왕에게 전해라. 내가 네 눈물을 보았고 네 기도를 들었노라. 이제 내 수안에 십오 년을 더 살리라. 하나님이 고쳐주셨다. 이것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가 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기보다, 절망하기보다, 좌절하기보다 곧바로 성전에 올라가 그때부터 울부짖으며 기도하고 하나님 응답해달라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은 히스기야의 눈물을 보았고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하나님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사는 것처럼 복 있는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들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서 살라 말씀하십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살아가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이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행복입니다. 하나님은 다 아신다. 여러분, 여러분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오늘 어떤 마음으로 성전에 올라왔는지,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어떻게 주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말하고 어떤 마음으로 행동하고 어떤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인정하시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내면 마음 중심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하늘문 열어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